제가 시국선언하고 난 뒤에 제 친구들 연락이 안 됩니다. 미쳤다 하는 놈 몇 명 있었습니다. 굉장히 용기가 필요했습니다. 전한길은 그러면 왜 시국선언하고 이걸 하게 됐었겠습니까? 윤석열 대통령 비상계엄 이후에 바로 어, 일어나는 일들, 공수처라든가 불법수사, 그리고 어, 서부지법의 부당하고 공정을 깬 어, 영장 발부, 그리고 지금 선관위의 정력 채용 이런 거는 우리 청년들에게 완전히 뭐 공정을 다 무너뜨린 거 아닙니까? 그 공부를 사게 된 그 선관위, 그리고 헌법재판소의 지금 심리 과정에 드러나는 불법적인 거, 막 이런 게 막무가내잖아요. 이 말은 뭐냐 하면은 공정과 상식이 무너졌는데 과연 전한길은 누구 편을 들어야 돼요? 누구 편일까요? 말씀드린 대로 비상계엄 선포할 때는 저는 미쳤다 그랬어요. 저는 사실은 언제나 어 제가 노사모 출신, 노무현을 사모하는 모임 출신으로서 제가 중도라고 늘 생각했거든요. 합리적이고 실용주의적인 중도라 생각했는데 문재인 정부 때 종북으로 많이 가고 친중으로 가면서 문재인 정부 때 갈라치기하고 내로남불해서 윗선의 모습을 다 보여줘서 옛날 노무현하고는 정반대 정책이 많았어요. 문재인 정부 때는. 너무 왼쪽으로 가는 걸 보고 전한길이는 가만히 있는데 우파가 된 거예요. 보수가 되는 거고. 그래서 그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윤석열 대통령께서 바로 비상계엄 선포했을 때만 하더라도 전한길은 야, 이거는 미친 짓이더라고 했죠. 그런데 그 뒤로 이제 민주당과 그리고 사법부 카르텔 이런 것에 대한 민낯을 보게 된 거죠. 그래서 이런 속에서 공정과 상식이 무너지고, 그리고 급기야 전한길이가 바로 고발당했지 않습니까? 제가 고발당한 이유가 뭔데요? 선관위에 문제가 많다라고 했는데 그 당시에 민주당이 저를 고발했어요. 그래서 제가 발끈해가지고 어, 우리 이공삼공 세대들 힘없고 돈 없는 애들이 이렇게 고발당하면 그 어떻게 합니까? 카톡 검열하지요. 그리고 뭐 협박하지요. 뭐 이러니까 이건 아니다 싶어 전한길이가 이제 시국선언하고 이제 집회에 나오게 됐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국민들에게 알리게 되고, 이 영상 보시는 분들도 아마 저랑 비슷한 생각을 가질 거예요. 이것처럼 시국선언하게 되면은 굉장히 그 위험성이 크죠. 왜냐하면 전한길도 지금 우리 가족들이 반대하지 않습니까? 돈 잘 벌고 인기 많고 존경받던 남편이, 아버지가 갑자기 지금 시국선언하면서 친구들 다 끊기고 욕먹고, 하지만 전한길이 나설 수밖에 없던 이유는 금방 말씀드린 대로 불의를 보고 내가 참지는 못해요. 제가 과거 수능 강의할 때도 그랬고 공무원 강의 때도 그렇고 언제나 제가 부당하게 뭐 합격시키거나 이런 걸 보게 되면 분노해야 되거든요. 생각해 보세요. 저는 온유함을 추구하는 사람이지만 불의를 보고 온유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에 대해서 이건 아니다, 목소리 내겠다, 기꺼이 제가 신념이 또 가지고 있지 않겠습니까? 욕할 사람 해라! 하지만 나는 옳다고 생각한다 했고, 실제로 제가 공무원 제자들도 처음에는 전한길이 미쳤다고 막 욕할, 지금 욕하는 사람 있지만은 결국은 거짓은 진실을 이길 수가 없고 어둠은 빛을 이길 수가 없다. 전한길이가 주창하는 게 뭔데? 제가 불법 거짓말 하는 게 아니잖아요. 뭐 저 의도 정치 안 합니다. 저는. 예? 오직 내 청년 세대들, 제자들, 이공삼공 세대와 미래 세대들이 살아가는 대한민국은 바로 이런 법치와 공정과 상식이 유지되는 그런 대한민국이 있으면 좋겠다고 싶어서 목소리 내기 시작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이제 전한길 목소리 내면서 이제 한 달이 넘었거든요. 사십 일 동안에 국민들도 바뀌고 있죠. 처음에 윤석열 대통령이 비상계엄 선포할 때 지지율이 십 퍼센트 되었거든요. 지금 오십 퍼센트 넘었잖아요. 그 뒤로 일어나는 이재명과 민주당이 하는 짓거리 보면은 더불어민주당이 아니라 더불어 독재당, 더불어 입틀막당, 더불어 협박당. 이 까딱 잘못하면 여러분 두 가지가 위험해요. 첫째는 이재명 보십시오. 지금 입법부만 장악했는데 사법부 거의 다 장악돼 있잖아요. 선관위, 헌법재판소 다 같은 한 통속이잖아요. 그러면서 이 이재명과 민주당이 행정부까지 장악하게 되면 히틀러가 통치했던 나치즘에 부활됩니다. 입법부만 장악해도 스물아홉 번의 탄핵, 탄핵 행정부를 마비시키는데 이재명 보세요. 원래 이재명은 자기 유리한 대로 다 해요. 예를 들면은 국회의원으로서 나는 불체포 특권을 포기하겠다 해놓고 자기가 감옥 가게 될, 될 상황이 되니까 어 시끄러워 바꿨어. 에? 거기다가 윤, 이, 이재명을 그 수사하는 검사를 탄핵해버려. 그리고 지금 요즘 최근에 지가 대통령 어? 출마하게 되면은 지금 진행되고 있는 모든 형사사건에 대한 재판도 스톱된대. 웃기지도 않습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뭐냐면은 히틀러하고 똑같은 거예요. 이런 입법부에다가 거대한 행정부가 장악하거나 우리 대한민국에 대해 자유민주 사라집니다. 전체주의가 부활될 것이고, 두 번째 우려되는 게 뭐죠? 첫 번째 자유민주주의가 붕괴된다는, 두 번째는 바로 민주당이 하는 짓거리가 뭐죠? 친중. 저도 개인적으로 윤석열 대통령이 비상계엄 선포할 때 반국가적인 단체와 이런 말을 했지 않습니까? 이해가 안 됐어요. 근데 그 뒤로 계몽이 돼가지고 알고 보니까 제 영상 보면은 초한전에 대해서 우리나라 속에 중국이 얼마나 많이 침투되어 있는지 정치면, 경제적인 거, 사회적인 면 이런 걸 제가 제 꽃보다 전한길 영상 올려놨지 않습니까? 그거 보면은 끔찍합니다, 여러분. 홍콩이 구십구 년 동안 영국이 지배하다가 중국으로 갔지 않습니까? 간지 몇 년 안 돼가 지금 홍콩 가보세요. 옛날 홍콩의 자유함은 사라졌죠. 이미 지난주에 보다시피 홍콩에 남아있던 마지막 야당마저도 없어졌잖아요. 오직 시진핑의 모든 독재가 좀 홍콩이 이미 그래서 노란 우산 들고 이십만 명, 삼십만 명 시위에도 이미 늦은 거죠. 대한민국도 까딱하면 그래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는 이러면 안 된다. 어, 우리가 역사 강사 아닙니까? 우리가 중국으로부터 얼마나 많은 침략을 많이 받았잖아요. 지금 다시 부활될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건 안 된다 해서 어쨌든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고 전체주의를 전락하면 안 된다. 어? 이재명 대통령이 되면 그렇게 될 수 있다. 두 번째, 친중화돼서 결국 제이의 홍콩이 되었다는 위기감 속에서 자유민주주의를 지키자. 두 번째, 지금 이재명이 민주당 거대 여당이 뭐 했죠? 스물아홉 번의 탄핵 뭐 이거 했잖아요. 법치가 다 무너졌잖아요. 그리고 공정화상이 무너졌으니까 이걸 저는 다시 살려야 된다. 이 주장하는 것이 뭐냐? 바로 옛날 지금 광주 하면은 전라도 하면은 거의 팔십 퍼센트 민주당 그냥 눈 감고 찍어줬잖아요. 그런데 지금 광주의 민주당이 하는 짓거리는 독재로 바뀌었잖아요. 옛날 민주당이 아니라니까요. 옛날 디제이가 꿈꾸 그런 거하고 많이 달라요. 그래서 전한길은 뭐냐면은 이건 아니다. 어? 근데 민주당은 독재가 되고 있고, 어? 더불어 독재당, 더불어 협박당. 여러분 말도 안 되는 짓을 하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저는 이렇게 되면은 이미 광주 시민들과도 이미 민주당은 등을 돌렸죠. 다만 그동안 민주당을 지지했던 팔십 퍼센트 가까이 지지했던 광주와 전라도 시, 그죠? 도민들과 시민들 입장에서는 여전히 민주당 하자 그러면 오 이래 됐잖아요. 이거는 여러분 광주 지역에 제가 지난번에 가서 깜짝 놀랐던 게 금남로에 보니까 건물들이 대전이나 대구나 이런 타 광역시보다 이십, 삼십 년 뒤처진 것 같아요. 가장 낙후됐잖아요. 왜 그렇게 해요? 왜 그렇게 했어요? 광주 시민들도 일어나 깨어나야죠. 맨날 광주에 무조건 민주당 찍어주니까 민주당 뭐 시장이나 어, 뭐 국회의원 입장에서는 이래 보겠죠. 왜? 너희들 뭐 눈 감고도 내 찍어주는 거 아니야. 여러분 이러면 안 돼요. 이러면 시민들은 개돼지가 돼요. 깨어있는 시민은 그러면 안 되죠. 언제나 비판하고 감시하고 견제해야만이 국민 주권을 찾을 수 있는 거죠. 그 전한길과 같은 이런 용기에 이게 맞다 싶어서 일어난 게 지금 호남 지역 지금 대학, 그죠? 대통령 탄핵 반대 연합 아닙니까? 저는 여러분들께도 마찬가지로 저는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아마도 지금 엄청난 용기를 냈지요. 왜? 주변의 대다수는 아직도 계몽되지 못하고 그냥 민주당이 독재가 되든 말든 간에 그냥 민주당이 하는 사람들한테 꽉 차 있을 거잖아요. 그래서 얼마나 큰 용기를 내야 되는지 저는 알고 있습니다만은 여러분, 저는 불의와는 맞서 싸워야 된다 생각합니다. 다만 여러분들에게 부탁드리고 있는 게 있습니다. 전한길은 이미 나이도 뭐 오십 넘었고 이제는 뭐 강의 그만두고 뭐 제가 연봉 육십억 포기한다 치고, 예? 여기에 가서 제가 여러분 살아갈 세대들에 대해서 그 국가에 대해서 좀 지켜줘야 되겠다 생각 가지고 왔는데 여러분들께서는 아직은 저만큼은 그렇게 나서지 마시고요. 각자 대학생이니까 공부도 해야 되고 자격증 공부하시는 분들 계실 거고 취업 준비도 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거를 하면서 목소리만 내는 걸로 그렇게 해 주십시오. 본업을 포기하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부모님들도 생각해야 되니까. 다만 이 정도만 목소리만 낼 수 있는 것만 해도 엄청난 용기라고 저는 박수를 보내드리는 거예요. 저는 끝까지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추구하고자 하는 바는 뭐죠? 불법과 불의가 아니고 바로 법치와 공정과 상식을 통해서 정의와 공의가 마르지 않는 강물처럼 흐르게 되는 이런 자유대한민국을 위해서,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 세대를 위해서, 여러분들은 여러분 나중에 나이 들어서 미래 세대들을 위해서 보다 마음껏 자유롭게 도전할 수 있고 자유롭게 풍요로움을 누릴 수 있고 자유로함의 사상과 이런 자유함을 누릴 수 있는 이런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서 목소리를 내지 않습니까? 우리의 판단은 옳습니다. 우리가 추구하는 바도 옳습니다. 우리는 결국은 이겨낼 겁니다. 왜요? 반드시 이길 겁니다. 승리할 겁니다. 이유는 어둠은 빛을 이길 수 없고 거짓은 진실을 이길 수 없고 우리는 진실과 빛을 향해 달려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한 번 더 응원합니다. 제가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용기를 가지십시오. 파이팅입니다. 파이팅!